혜성이네 가족이 여행을 갔다고 합니다. 여행 기간의 3분의 1은 부산에 있었고요. 6분의 1은 거제에 있었고요. 4분의 1은 통영에 있었고요. 마지막 3일은 강릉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다고 하네요. 자, 전체 여행 일수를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전체 여행 일수 이것을 x1이라고 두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부산은 3분의 1 x만큼 있었고요. 거제 6분의 1 x, 통영 4분의 1 x, 마지막 3일까지 더해준 게 지금 전체 x1 있었어요. 봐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모가 3, 6, 4 이렇게 있어서 저는 12를 양변에다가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식 정리가 4x 플러스 2x 플러스 3x 플러스 36이 12x가 되는 거라서 정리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죠? 3x가 36이 됩니다. 따라서 x값이 12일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